근데 레트님 저 오늘 느낌이 왔어요.
캐리?
오늘 다이아를 캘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아, 무슨 느낌이야 그게.
아, 왜 뭔가 이 다이아를 캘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아니 근데 중경님 나도.
아, 예? 진짜?
사실 저번 때 우리 다이아 캐는 거였잖아 막말로.
아, 저번에 캐지.
20레벨.
고tier들이 벽 킬리기 때 너무 즐게 만다니까? 인정하지 이거.
아, 약간 그거 있어.
인정해.
담비야, 이렇게 저 tier들이 고tier respect 감성이 없어서 이길 수 있겠니?
그니까 없으니까 못 이긴 거야. 없으니까.
같이 다이아 캐러 가면 그만이야.
제발 제발 화해해.
요번에 그게 있거든요. 저희가 4번 팀 자리가 이제 그 딜 넣어도 킬이 인정되는 룰이 적용이 돼요. 이게 좀 있어야 그래도 나름 쫓아가시는 분들도 재미가 있을 것 같아서. 아, 그 다음 저희가 지금 남자가 셋이에요. 남자는 다 두 번째 놓을 거거든요. 근데 한 자리 여기가 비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나머지 사람들 중에 제일 잘하는 사람을 올려야 될 것 같은데 그게 누구 같아요?
만개보다 코레트님께서 잘하시는 게 정말 맞나요?
아, 아니. 코레트는 추니까.
그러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아니 레트님 잘해. 그게 뭔데 무시하는데 빙미가.
지난번에 내가 다이아 안 캐게 치킨 먹여줬더니 빵망이 진짜.
그래.
아니, 그러니까 저도 색인이라고는 생각해요. 지금 4tier는 마이고미, 그다음 민결이, 단추랑, 아, 단추 씨 아니에요? 올려드려?
3tier인가 봐 그러면.
아니
뭐야 단추.
아니 단추 욕이 없으면 0kill이야 하루 종일.
우리 맞배린 거 싫은가 봐.
마이고미, 민결이, 단추는 좀.
아니 단추님 그러면은 저 윗줄에서 내가 쟤보단 나은데 싶은 사람 한 명 찍어봐요. 내가 얘보단 배그 나은데 내가 왜 4tier임?
그래, 단추 씨 얘기를
한 명 찍어봐봐 한 명.
아, 근데 씨발 저 말은 코레트한테 들어야 돼요.
없는 거.
<laughs> 야 단추 찍어보라니까? 억울하면은?
아, 근데 단추가 잘하긴 해.
근데 쟤는 문제가 항상 왠지 모르겠는데 아파 그냥 애가 후반 가면은.
아니 진짜 안 아프다니까.
존나 어이없다니까.
그러니까 끝나고 일찍 끝나고 이과제도.
너 그때도 펀딩 받을 땐 안 아팠어? 갑자기 이제 후반 가니까 시름시름 앓았지.
아니 오늘 씨발 끝까지 새벽까지 후열 안 하기만 해?
근데 몇 시에 일어났어 오늘?
저 오늘 새벽 3시요.
예?
에?
네?
아
컨디션 관리 보게.
컨디션 관리.
그냥 다이아 캐자. 그냥 다이아 캐자고.
너무 일찍 일어나가지고 또 이제 뭐 또 새벽 되면은 시름시름 앓겠네.
아니 MSI도 9시였어.
그러니까.
자 그러면은 이제 그 팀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름 그래도 좀 나름 나누는 맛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오케이, 뽀링걸부터 뽀링걸 뽑아주세요. 뽀링걸.
천양.
천양.
저번에 같이 했었어요.
천양.
저는 그러면 코레트님이요.
갑자기요?
원희.
근데 원희님 처음 이제 오셨으니까 천양님이랑 한번 하셔야죠.
그렇죠.
이게 맞지?
하겠습니다, 사장님.
담비가 이제 중력이 아니면 중력이 아니면
재밌긴 해, 이 구도가.
담비님, 다들 공과 사는 확실히 하는 사람이라 뭐 고른다고 해도 뭐라고 안 할 거야.
오랫동안 할 건데 편한 사람 골라야지.
좀 냉정하게 하기도 해야 돼.
냉정하게.
잘 맞는 사람이랑 해.
한색이 오케이.
방송 노잼으로 만들었네.
잘 타요.
망구랑님이요.
망구 좋고.
다음 작이요.
자, 이렇게 가고. 자, 원희.
근데 원희님 마이고미 천양이 존나 재밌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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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아, 왜 정색해? 싫어?
나 마이고미랑 같은 팀 했었어 저번에.
그래, 지난번에 했었어.
아니, 두 번도 할 수 있죠.
저 슬룡님 궁금해요.
그렇지.
아! 아, 이거는 천고미를 안 하네.
다음은 담비.
어렵네.
저는
아, 오지가 오래 걸리네.
아, 사티야 아무나 뽑으면 되잖아.
중력 한색인 뽑는 것보다 오래 걸리네.
그러니까.
고미 내려갈게요, 고미.
아, 마이고미.
꽝 하나 빠졌다.
오, 코렛트.
자. 아, 민결이 1번 보내가지고.
난 그렇다, 빙빙아. 난 너랑 같이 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
전 결의언이요.
아, 씨발 단추. 아, 근데 민결이랑 단추랑 비슷해.
싫어.
오케이, 그러면은.
아, 그래도 우리
아니, 10,000개 뭐야? 감사합니다.
야, 씨발, 우리는 쪽지 낙수 받았어.
아니에요 이제.
아,
야, 이 오프 확정이다.
다이아 캐면 그만이야. 3일 동안 다이아 노방 중.
민걸님 그게 부캐예요?
이거는 부캐긴 한데 약간 MMR 올라가 있는 거라서 이거 하고 그 안 되면은 또 다른 부캐 해놓은 거 있긴 하거든요. 레벨 올려놓은 거.
그래서 안 되면은 저희는 링걸님 플러스 망구? 망구가 부캐로 오는 걸로?
아, 네네네. 좋아요, 좋아요.
따라가기? 아, 맞다. 이거 그거네. 따라가기 하면 안 되네.
왜?
이거 우리 하플룰이라 따라가기 하면 느려 무조건. 저기 찍어주는 대로 내리면 돼.
내가 가는 게 더 느릴 수도 있는데?
여기 강당소 갈게. 강당소.
한 팀인가?
두 팀 정도 될 팀요?
일단 도망가.
들어왔다.
천천히. 1층 내려가면 안 돼. 2층에서.
여기 그 거기 있다. 안에.
와. 끝방에 있어요. 끝방에.
누구세요? 이 배율은?
잘 썼네.
이거 나야?
이렇게.
오, 단추 왜 이렇게 잘해?
오른쪽에 있어. 뒤에 있었어? 앞에 있다. 어? 3번 들어, 3번 들어.
아, 나 딜 점수가 있어?
잡았는데?
나 300점인데?
와, 나이스.
생각해보면 단추 그거잖아, 4잖아. 꼬린걸 1kill, 단추 2kill, 플러스 마이너스 0이네.
아니, 우리 에이스가 단추였는데?
근데 단추 뭔가 깍거리면서 잡을 걸 다 죽이고 확kill까지 다 치네.
그니까 할 거 다 했어.
나 배그를 시작 안 한 게 <laughs> 내 재능을 썩히는 거였나? 코렛트 여기 총알이 먹어져 있어. 너무 무섭지?
그건 좀 진짜 무서운데?
여기 헤드 스킨이 껴져 있어. 코렛트 무섭지?
이씨, 그만. 나 같이 무섭게 하지 말라니까.
<laughs> 두 핑하고 앞에 두 팀이에요. 1번에 두 팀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레트님이 1번 핑에서 서클 닫으면서 천천히 들어와 주세요.
나 0 완전 빵.
레트님이.
싸도 돼요, 노란.
네, 바로 앞에 있어요. 담벼락이 둘.
거기 봐줘야 돼. 저도 여기 저기 있어서 못 봐줌.
하나 더 이쪽 나무 근처였어.
아우, 얘 잘 쏜다.
여기 있다.
아이씨.
아, 기절이다. 중앙연막 있어, 중앙연막. 저한테 올 수 있나?
아, 가다가.
샷이 말이 안 되는데?
그럼 우리 플러스긴 한 건가?
그래도 마이너스는 없으니까.
와, 근데
네.
한잔해.
링걸님 킬 잘했네.
와.
아, 아깝다. 근데 2등이어서.
단추야, 타봐봐.
뒤에서 쏜다.
어, 뒤에 쏜다.
준비 중인데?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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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유 씨, 타라니까 왜 안 타? 뒤에서 쏘는데.
또 남았는데.
잠깐, 잠깐 들어오면서 버텨봐. 지금 11명이니까 파편 되면은 마이너스 없으니까. Riding shot, riding shot, riding shot.
아, 좀 까놨어. 아이고.
지금 몇 명 남았었어, 우리?
나만 마이너스래, 나만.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와, 근데 아다리였다.
저 괜찮다. 야, 총 먹고 감.
들어갔다 하나?
네. 들어가야 돼. 일단 그냥 들어가야 돼요.
아이고, 아이고. 아, 근데 이거. 아, 창문에 3명은
아, 여기 저기네.
우리 끝났어?
킬레기 팟이네.
아, 킬레기 팟을 만났구나.
드디어
아, 빅몽 양원. 여기 태양꽃님이면은 저기네. 1tier 아닌가? 2tier인가?
깎아먹기 시작되는구나.
아.
아, 뭐해?
아, 무슨 일이에요?
<laughs>
아니야, 키고 싶으면 말해. 진짜 나도 바지 내릴게 그냥 지금.
집중.
바지 올리고 가세요.
아, 예?
네, 다른 팀도 막 킬레기판 만나기 시작하나요?
<laughs>
아니요, 저희는 안 만났는데 여기 부캐가 혹시 누구누구예요?
우리 아직 제대로 된 부캐 안 꺼냈어.
링걸님 혼자.
초반부터 쓰자.
그러면 뒤에 또 너무 힘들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근데 약간 한 틱이 아쉬워가지고 열심히 해볼게.
오케이, 화이팅!
빵빵이 신났네.
오늘 좀 킬 잘 돼가지고. 아니 목소리가 지금 up된 게 막 느껴지는데?
그러니까 확실히 그냥 거의 뭐 어깨가 그냥. <laughs>
나는 드라구 아니면은 베리를 원해.
나 드라구 있긴 한데 <laughs> 코렛트 너 뭔데?
아이씨. 어, 너 스르륵 쓸래?
아니 아니.
<laughs> 아이씨, 너 드라구 안 쓰잖아.
드라구 쓰는데?
아, 스르륵이 더 좋은데 이걸 안 바꿔줘? 좋은 거랑 해주는데?
좋은 거는 레트님 쓰셔야죠. 아무래도 2tier신데.
아, 단추가 내 드라구 가져와서.
예? 싸우던가.
호전적이야? 우리 팀이 아니라 상대한테 호전적이어야 된다니까? <laughs> 나 왜 상대한테는 개같이 쫄고.
지금 나 배그 중이라서 지금 테토녀야.
<laughs>
나 지금 뒤졌다. 나 연막 7개야.
아니 아까부터 이렇게 극단적으로 들고 다녀.
거의 닌자인데?
그게 테토녀니깐.
이거지.
어, 잠깐 차 소리.
우리 차잖아.
에겐남 뭐예요?
저 너무 무서워요 여기 사람들.
근데 레트님 제가 운전하는 게 내가 운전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너 어. <laughs> 야, 잠깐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laughs> 뭐야? 아, 저 지금 레트님 저 키보드 배터리가 <laughs> 잠시만요.
아, 이런 씨발 단추야.
됐다.
아니 근데 나 키보드
야야.
못 내려, 못 내려.
배터리 나가는 사람 처음 봐. <laughs> 아니
그러니까.
와.
레트가 진짜 착한 사람인데 이거 욕할 정도면 이거 말 다 했다.
어, 망구야, 나 진짜 이번 달 쓸려고 한 번만, 딱 한 번만 쓰려고 그랬는데 방금 써버렸어.
에?
아니 그니까
씨발 여기 외눈박이 마을이야 또?
어. <laughs>
너 애지간하면 욕 진짜 안 하는데
<laughs> 외눈박이
어.
방금 건 진짜 욕할
마을이니.
7월 초인데.
만했다.
코렛트 진짜 레드 좀 맞으면 죽어?
아, 레드존보다 더 무서운 일을 나한테 경험하게 해놓고 뭔 소리야 너. <laughs>
<laughs> 아니야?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싸울까?
네, 있어요.
오더 좀.
1번에 다 있으면 네, 싸워보세요.
오케이.
코렛트 가만히 있어. 아, 네.
오.
어디지?
나 연막 믿고 뛰었는데 연막이 없어졌어.
얘 뭐야?
보링걸 씨 응원할게요.
아.
보링걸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나 천양님 아까 근데 천양님도 레전드 천창 한번 냈다는데 뭔 상황이었어요?
보링걸 씨 왜 대답 안 해요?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laughs> 왜 말 안 해주냐고. 아, 천양 퇴치술 지렸다잉.
괜찮아. 우린 슬로우 스타터니까.
후반 가면 점수 먹어주는 게 우릴 거야.
그러니까 지금 저희는
저기는 맛있는 거를 먼저 먹는 거야. 우린 아껴서 먹는 거고.
그래, 이게 현명한 거야.
얘 잡아야 돼요. 라이딩 샷. 제 뒤에.
어, 잠깐. 아, 1번 뛰는 거 말고 집에도 하나 있었어.
예?
아우, 까비.
아.
<laughs> 우리 뿌린 거에가 연막병 하나. <laughs>
뿌린걸과 모래주머니들.
연막병.
하점.
우리 일단 마이너스 면해보자.
그 문 쪽은 신경 안 써도 돼요. 문 쪽은 이쪽에서 보고 있어서.
코렛트 죽은 거 아니지?
숨쉬어 레트야.
죽 있어.
아, 북캠에서 나가라고.
얘네 왜 안 나가 근데?
아, 왜 이렇게 치열하게 싸우는 거야?
아직도 있구나. 나도 총을 줍고 싶다고 빨리 쳐나가 제발.
저 버추얼 띄워놓고 있는데 <laughs> 망고랑 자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저 샐러드 비비고 있습니다. 미안합니다.
아, 그건 인정이지.
나 이렇게 그냥 선체로 자기장 잠겨서 죽는 거 아니지?
더 깊이 빠져.
총 없이.
너무 슬픈 죽음인데 그러면?
이쪽으로 두 명 다 건너오실래요? 레트님도? 이제 발소리 내지 말고 잠시만.
존나 쓸모없네.
앞장서?
옷이랑 머리 벗어.
죄송한데 뚝배기 한 번만 벗어주실 수 있나요?
아니, 다 벗어 빨리.
가시죠, 가시죠. 우리 찌끄랭이라도 좀 먹고.
아, 쭈꾸기 개맛있는데?
저 이제 가야 돼요. 이제 아파요. 오른쪽에 한 팀 있어서 조심해야 돼요, 올 때. 이제 뛰어오세요, 뛰어오세요. 차 내리고. 소리 내면 안 됨.
아, 바로 있어, 바로 있어. 아이씨.
내려오는 애 기절? 됐나?
걔 기절이고. 이제 뛰어오면 됨, 뛰어오면 됨.
나 살리고 뛰어갈게.
1번 핑에 소리 들린다.
4, 4, 3.
쏘지 말고 그냥 뛰어야 돼. 보여도.
아, 쟤네 우리 봤다. 우리 쏜다. 핑이 어디에요?
기절. 1tier 컷.
아우씨.
뭐야?
차 조심.
내렸어, 내렸어. 단추.
내리네 있고, 내리네 기절.
오, 이러면 라스트 바위. 초록빛 바위.
와!
연막 핀다?
나이스!
어, 뭐야?
야, 우리 진짜 가난하게 했는데!
야, 총으로 저걸.
아, 1tier가 있었어?
와, 진짜 역대급 가난했는데!
상대?
1tier 잡았음, 1tier.
와, 링거렘 너무 잘한다.
와.
아, 딜도 좀 했는데?
왜?
오, 나이스.
난 너무 가난했다고.
나이스, 나이스!
코렛트 뭐야, 넌?
제가 다 어그로 끌어주고 저 초심 그대로였다니깐요?
우리 레트가 다 채워줘서 이렇게까지 온 거야.
그래.
아, 씨발, 두 눈이 정상이라니깐요?
마지막에 그 나 눕힌의 바위 그 라스트가 날 안 쐈으면 망구가 죽었을 거라니깐?
<laughs> 내 말 좀 들어달라니까.
그래.
간만에 벡터전사 추격한다. 뒤졌다.
전사 맞지?
근접 벡터 앞에선 1tier고 뭐고 없어 그냥. SMG는 데크 끼고 있어. 어, 망구야! 미친!
레트야!
<laughs> 나 핵인 줄 알았어. 차 날라오는.
아니, 이거 뭐야!
아, 차가 옆으로 굴러온다니까?
아니! 아, 내가 레트를 덤블링했어.
나 죽는 줄 알았어.
이거 뭐야?
70방향 언덕에 기절한 애부터.
때리고 갈게.
나이스.
둘기절.
좋아요.
라스트인 것 같은데?
하나 남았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단추가 본 게 마지막이니까.
거기서 딜 안
아, 언덕 위에.
어디야?
단추 못 올라가면 나 살려도 돼.
살려도 됨.
아잉.
너 왜 살리라니까 <laughs> 글로 가는데.
한 명 남았으니까.
오, 다행이다.
나이스!
역시 링거렘.
5, 2, 7 치킨.
근데 그 와중에 레트님 2번 타라고 여기 개방적인 자리에 알아서 탔다니까, 고랑님이.
아, 진짜 이 외눈박이들.
레트는 보호해줘야 돼.
예?
망구가 뭘 안 해.
그니까 단추가 레트한테 너무 엄격해.
단추가 좀 약간 앞만 보는 친구야, 저 친구.
그러니까 나처럼 약간 세심하게 옆을 살필지 모르는 친구야.
단추야, 레트 약간 애견남이니까 잘 보살펴줘야 돼.
나?
내가 왜 보살펴야 되지?
여기
살살. 오,
뭐야?
제 앞에 사람?
마 개새끼야.
밖에 깼다. 잡자.
한 대 하나 개피.
같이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네.
와, 나 수류탄. 어? 이러면 내 수류탄에 나 수류탄 까다가 뒤졌어.
빨리 와줘야 돼.
얘 라스트인가? 개새끼야.
나 죽였어. 제 거 치웠어.
잘했어.
왼쪽이다.
나이스! 다 살려, 다 살려!
단추가 둘 다 갖고 있어? 끝났다는데?
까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끝난 거예요. 끝났어요. 네.
근데 저희 14생이라 막판 하고 싶은데.
하세요, 하세요.
해도 돼요? 어? 이러면은 나 여기서 자리 잡을 게 어떤데? 여기 없는 것 같아. 정가운데.
좋아요, 좋아요.
없어요 여기.
자리 대기.
와! 이 자식! <laughs> 왜 없는 척 한 거야? 화염병. 와, 존나 음흉하네.
하고 했잖아요.
잘가. 잘가.
아, 건너에 있었어?
그 얌전히 오지.
아니 아까 이거 14명 남아서 진짜 마지막 판까지는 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진지하게 말씀하셨는데.
끝내자. 어차피 끝났는데. 와, 심지어 맨몸인 거 보고 총도 안 쏘고 화염병으로 죽인 게 존나 빡치네. 진짜. 야, 아, 우리 건너가죠? 다들 기다릴 테니까.
네.
빵빵빵 코렛트.
저희는 근데 진짜 부캐 안 꺼내고
빵빵빵
아니 우리 막 1tier 만났다니까.
내 재미없었다.
아, 근데 진짜 진짜 좀 힘들었어요.
92,552개씩이네요.
와.
균등분배 다 재밌었습니다.
되지?
네.
후열 없냐고 지금.
후열하면 단추 도망가.
아, 단추 또 도망가서 안 돼.
근데 이게 후열을 하고 싶어도 16명에서 할 수 있는 후열이
없지.
아니 근데 좀 궁금한 게 있는데 레트님은 오늘 재밌었어요?
그러니까요.
저 나름 근데 제 가능성을 봤어요.
네.
링걸님 오더를 저만 제일 빠릿빠릿하게 들었어가지고 템포는 따라갔는데 실력은 마저 따라가지 못했다.
아니 그거 코렛트 씨 한번 경험해보니까 어때?
네.
뽀링걸 그 뒤쫓아가는 거.
아니 일단 뽀링걸님이 문제가 아니라 만나는 애들이 존나 잘 써서 샷싸움이 안 돼. 아니 그냥 눈마살이야 씨발. 반응 속도도 개좋아 개자식들.
그렇다니까.
두드려 맞았나
개잘해.